이제 곧 출발입니다. 라스베가스에 가서 만나요. 안전한 비행이 되기를.
출발합니다.
아, 왜, 왜 자꾸 사진 돌려?
어, 알아서 편집 잘 해주겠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공항에 나오자마자 카지노가 보이네. 앞으로 갈 생각을 안 해.
So can you imagine? You got this incredible graphics card here, Blackwell. We're gonna shrink it and put it in, put it in there. Does that make any sense?
이렇게 바닥에다 테이프를 붙여도 되는 거야? 어디 가나 바닥은 항상 문제로 남아있는 숙제지. Rigging point 없이 그냥 저 천장에다 막 그냥 매달더라고. 여기 프리만이라고 하는 업체가 여기 관리하고 있는데 여기 loading dock입니다. Loading dock. 너무 넓어. 아, 저렇게 트럭에 저기다가 다 쌓아놓는 거.
거기다가 프리만이 지에스씨 업체니까 팔로 다 운영을 하는 거죠. 이 주변에 있는 물류창고에 참가 업체가 어, 물류를 갖다 놓으면 프리만이 그, 물, 그 시간대별로 물건을 여기다 갖다 놔서 여기서 어, 부스에 갖다 주고, 그리고 부스에서는 이제 포장만 해놓으면 그 프리만이 물건을 가지고 그 아까 외부에 있는 물류 창고에 갖다 놓으면 국내 업체가 가져가는 그런 형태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코엑스도 가능성 있는 방식일까요?
조금 아무래도 면적이라든지 이런 게 차이가 있고 철거 준비의 기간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똑같은 형태로 운영하기는 어렵겠지만 어쨌든 주변 민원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친환경 요소를 고려했을 때 방법대로 찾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이 전체가 loading dock 구역이어서 물건을 아무리 적재를 해도 여기를 다 메꿀 수가 없어요. 우리도 이런 구역이 있으면은 교통 혼잡을 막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자재들을 밖에다가 쌓아놔도 비가 안 오니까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엄청 많잖아요.
여기 이찬호 과장 저기 주 종목인 게임 부스.
게임 부스 여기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가 있고 타이틀은 레고하고 호라이즌하고의 이제 콜라보 열심히 게임을 즐기고 있는 우리 배달사님. 다 레고로 만들었네. 자, 여기 소니 부스입니다. 소니 부스. 애니플렉스에서 제작 중인 귀멸의 칼날 사진 촬영 부스인데 이렇게 찍으면 여기에 이제 한지로 대신 이제 합성을 해주는 거죠. 큐알을 보내, 보내줍니다. 큐알을. 큐알 찍으면 이제 그 사진을 찍을 수 있죠. 이렇게. 게이밍 모니터 울트라 기어. 아래 버튼을 누르면은 flat에서 curved로 바뀌고 curved에서 flat으로 바뀌고 이거 누르면 이제 평면으로 바뀌고. 색깔이 진짜 예쁘네. 화면이 움직여.
아, 저렇게 생겼구나.
요즘
오, 깜짝. 오, 오, 아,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오, 막.
<laughs> 찍으면서 우와밖에 소리가 없어요.
자율주행이야?
근데 돌리고는 있는데?
Is this autonomous driving?
No.
No? You are driving?
Yeah.
Okay.
자, 자율주행 아니네.
<laughs> How many cars are operating now?
Uh, one oh five.
one oh five. Yeah. 어, 백다섯 대?
백다섯 대가 있는 거예요? 이거 계속 돌면은 전기 충전 언제 해요?
하겠지 뭐. <laughs> 센트럴 갈 때도 이거 타면 금방 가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셔틀버스 역할을 하는 거네.
이 사람은 일반인이야? 아니면 여기 직원이야?
직원이 저 표정이 직원 표정인데 로봇가 허우적거리고 있는 거지. 엘지 이노텍에서 먼저 보이는 건 자율주행차 같은데 위에도 카메라 있고 양옆에도 다 카메라가 있어.
Ticket. I'm gonna reach out and grab that ticket and put it into the K-pop machine. Okay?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물어보니까 아이돌이 eye contact해서 바로 앞에서 노래 부르는
되게, 되게 부담스러워. <laughs> 선명하게 나한테 와가지고 막 eye contact하면서 막 노래 불러주는데 너무 부담스러워.
아이돌 팬들 좋아하는 건가?
Power of A I.
Imagine a future where both people and machines
이번 여정에서 가장 고생한 우리 총무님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총무입니다. <laughs> 부족한 총무를 믿고 또 사 박 칠 일 동안 해주셔서 에?
아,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가장 힘들었던 게 뭐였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솔선수범으로 저를 많이 도와주신 건단장님하고 최 팀장님 감사드립니다. 이상 조총무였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모든 CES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고생 많이 했고요.
네, 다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좋은 insight 받은 거 회사에 돌아가서 업무에 여러 가지 이렇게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네, 한국에서 봬요.
많이 피곤해 보이십니다, 단장님.
네, 전시장 사 일 같으면 힘드네요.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인터뷰. 자.
다이소 가면 이거 진짜 얼마인데 이거.
여정 끝났는데 어, 어떠시? 뭐, 뭐, 뭐 죄지셨어요?
많이 힘들었어요. 어제 너무 일찍 자고 죄를 많이 지었어요.
어, 그거 되게 큰 죄, 일찍 주무셨다고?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요.
네, 다음부터는 네, 열심히 따라다니겠습니다.
네, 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